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사도행전 24장 16절 말씀 한 절만 같이 받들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24장 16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을게요. 시작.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에 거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아멘. 말씀을 위해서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루하루 주님의 은혜로 삽니다. 생명 주셨기에 감사하고 오늘도 믿음 주셨기에 하나님을 찬양하며 오늘 이 저녁에도 수고하고 애쓰며 힘겨운 삶을 살았지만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실 말씀의 은혜가 기대되기에 주님 앞에 나왔사오니 하나님, 수고하고 지치고 피곤한 영혼들을 주의 말씀으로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진실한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닮아 살기를 결단하며 주님의 말씀 앞에 겸손하게 무릎 꿇사오니 하나님, 오직 나는 죽고 내 안에 사시는 예수님만 바라보고 살아갈 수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 안에 있어야 진정한 예수님의 사람인 것을 알면서도 환경 바라보고 형편 바라보다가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주시는 은혜 놓치게 될 때가 참 많아 부끄럽기 그지없습니다. 오늘 이 저녁에도 우리가 다시 한번 초대교회 뜨거웠던 성령행전 사도행전 24장 말씀을 묵상할 때에 하나님, 신앙생활의 기쁨이 회복되게 하시고 성령님이 주시는 위로함이 힘이 되게 하실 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성도들과 함께 이 저녁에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듣는 이 시간이 우리 인생 가운데 가장 소중한 시간, 복된 시간, 기쁨의 시간인 것을 마음속에 새기고 돌아가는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부족한 종은 십자가에 감추어 주시고 하나님 말씀 듣는 시간이 오니 성령 하나님께서 이 공간을 장악하여 주셔서 전하는 사람이나 듣는 사람이 오직 주님의 은혜 아래 함께 머물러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항상 양심에 거리낌 없기를 힘쓰나이다 라는 제목으로 저녁에 말씀의 은혜를 나누려고 그래요. 독일 분인데요, 한국이 너무 좋고 한국 사람이 너무 좋아서 20년 동안 한국에 살고 있는 안톤 슐즈라고 하는 사람이 책을 썼는데 책 내용이 너무 재밌어서 함께 나눠볼게요. 한국인들의 이상한 행복이라는 책에 한국 사람들은 마치 즐거움이 뭔지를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사람들 같다라는 책 내용이 너무 인상적이어서 말씀을 나눠볼게요. 그래서 이 사람이 독일 사람인데 20년 동안 한국에 살면서 한국 사람들을 지켜보니까 행복의 기준이 뭐냐? 집값이 오르면 한국 사람들은 행복해더래요. 자기의 학력 스펙이 높거나 자식들이 학력 스펙이 높으면 행복해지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언제요? 자신의 연봉이 높을 때 사람들은 행복하다 느꼈다는 거지요. 독일 사람들은 그게 잘 이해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책 제목이 뭐냐면 한국 사람들의 이상한 행복이라는 거죠. 우리들의 비뚤어진 욕망을 빗대어 돋파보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작가가 다시 이해하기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교육정책이라는 거예요. 독일은 가고 싶은 대학, 공부하고 싶은 대학은요, 어느 대학이나 다 들어갈 수가 있대요. 그런데 졸업이 어려워요. 그래서 대학 졸업장을 갖고 있으면 그분은 그 분야의 전문가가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대학도 들어가기 어려울 뿐만 아니라 좋은 대학을 나와도 활용 가치가 점점 점점 없어지는 시대가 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의아함을 갖고 있는데, 근데 이분이 뭔 얘기를 하냐면 대한민국 사람들을 진짜 이해할 수 없는 게 하나 있다는 거예요. 대한민국이요, 모르는 게 있는데 세계에서 대한민국만큼 치안이 잘 돼 있는 나라가 없다죠. 요즘은 물건을 카페에서 놓아도요, 아무도 손대지 않습니다. 감시 카메라가 CCTV 때문에 그런지 모르지만 외국인들이 와가지고 다 놀라는 게 유럽이든지 어느 나라든지 대한민국 사람의 철두철미한 시민의식, 남의 지갑이나 핸드폰을 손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한국 사람들만 모른다는 거예요. 독일도 세계적인 강국이지만 독일만큼 잘 살고 치안은 세계적으로 안전한다는데 한국 사람만큼 행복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건 뭘까? 계속 그런 얘기를 해요. 오늘을 산다는 것이 얼마나 힘드냐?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해서 하세요. 경기도 어렵다, 힘들다. 그래가지고 오늘 말씀을 준비하는데 국민일보에 이런 기사가 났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 한 10명 중 3명이 좀 전보로를 그렇게 다닌다네요. 정확한 통계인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 이제 문화적으로 경기가 어렵고 살나는 게 어려우니까 뭔가 좀 시원하게 해결받고 싶은 마음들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말씀을 준비하다가 어떻게 대경일보라는 신문을 읽게 되었네요. 대경일보에 손금 보는 분이 글을 쓴 거예요. 어느 날 친구와 함께 예수 믿는 사람이 점 보러 왔다 하는 말이, 나는 예수를 믿기 때문에 다신의 점괘를 믿지 않는다. 처음부터 기분 나쁘게 그렇게 예수 믿는 사람이 와가지고 자기 점집에서 그런 얘기를 하더래요. 손금 좀 보러 와가지고. 그리고 안 봐준다고 안 봐준다고 그러는데 내가 믿지는 않으니까 자기가 무슨 얘기 하는지를 보겠다고 손을 다 왼손 오른손 보여주더라는 거예요. <laughs> 근데 그 점괘를 봐준 분이 글을 이렇게 써놨어요. 당신이 잘 몰라서 그렇지 우리가 얼마나 과학적이고 근거를 가지고 얘기하는 줄 아냐고. 왼손은 태어난 손금이고 오른손은 앞으로 현재와 미래에 대하여 예언해주는 손인데 당신 왼손에 지금까지 뭐가 있어요? 사업이 두 번 실패했네. 아니면 교통사고가 두 번 있었네. 그리고 두 번의 마음의 상처가 있었네. 아주 쉽고 명확하게 삶을 해석해 주더니 이분이 예수 믿는 사람은 이런 거 안 믿는다더니 이혼운이 있느니 사업운이 있느니 자꾸 이렇게 묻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도 자기 점괘에 얼마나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느냐, 우리를 조롱하는 듯한 눈길로 글을 써놨어요. 그러니까요, 요즘에 타로에 젊은이들이 굉장히 많이 가요. 뭐 이게 점이냐? 그러니까 너무나 쉽게 점의 일상에 노출되어 있는 우리 문제를 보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그 기사를 읽고 나서 너무나도 웃겼던 게 뭐냐면, 자기가 이렇게 점사를 알려주면 사람들이 다 받아들이고 간다는 거예요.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뭐 두 번 상처가 있고 두 번 교통사고가 있고 한 거를 왼손 오른손 펼쳐주니까 뭐 언제 일어나느냐 그랬더니 또 그렇게 얘기했대요. 2026년을 조심하라 그렇게 했더니 목사님 말씀은 안 믿으면서 그 말씀만 생각나는 거, 2020년 뭘 조심해야 되냐고 묻더라는 거죠. 그러니 우리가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점쟁이의 말을 더 신뢰하면서 안 믿는다고 안 믿는다고 그러면서 귀를 솔깃하면서 그 마지막 문장이 저에게 굉장히 큰 이슈를 주었어요. 점괘가 나온다고 복이 된다고 복이 되는 게 아니고 화가 있다고 화가 되는 게 아니라 인생은 자기 살기 나름이다. 복을 받을 사람은 받고 복을 받지 못할 사람은 못 받다. 그런 얘기는 나도 해줄 것 같더라고. 그렇잖아요? 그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여러분, 저는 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운명적으로 뭐 있잖아, 사주팔자나 성리학에서 말하는 것처럼 내가 오늘 죽을 팔자가 정해졌다고 하는데, 오늘 이 저녁에 나와서 기도하고 찬양하고 말씀 듣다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운명을 바꿔놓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운명이 결정됐다고 믿고 살아가는 게 처음 보는 사람들이 뭐예요? 운명이 결정됐다, 운명론적 세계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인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운명론적 세계관을 거부하고 살아가요. 언제든지 하나님이 오늘 이 시간에 한 번만 역사하셔도 죽을 운명이 살 사람으로 바뀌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에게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역사가 있을 수 있다는 생각들이 들어서 아무리 어려워도 여러분 점괘 인생의 승부를 걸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인생의 승부를 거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게 사도 바울이 법정에서 변론하는 내용인데 16절 말씀이 계속 울림이 있어가지고 오늘 16절 한 구절만 보려고 그래요. 항상 양심에 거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우리 목사님들이 책꽂이에 꼽아놓고 늘 자신을 반추하면서 묵상하는 책이 하나 있어요. 오스왈드 챔버스의 주님은 나의 최고봉이라는 책인데, 여름 휴가철이 됐잖아요. 여러분 그 책걸피에 이런 책은 좀 차에다가 놓고 다니시면서 매일 좀 뽑아가지고 읽으셨으면 좋겠어요. 오스왈드 챔버스 목사님이 양심을 뭐라고 표현했느냐? 이렇게 표현했어요. 양심은 내가 아는 최상의 것에 내 마음의 초점을 맞추고 살아가는 것이다. 다시요. 양심은 내가 아는 최상의 것에 마음의 초점을 맞추고 살아가는 것이다. 사람마다 양심은 다르게 나타날 수 있지만 양심은 영혼의 눈으로서 하나님을 향하거나 스스로 생각하기에 최상이라고 하는 것을 향하여 간다. 양심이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가 양심이 있다는 건 뭐냐면 하나님을 향하여 영혼의 눈을 떠가는 것, 이게 양심이라는 거잖아요. 여러분, 인간의 마음속에는 감출 수 없는 영혼의 빈자리가 있어요. 그 영혼의 빈자리가 채워져야 인생의 헛헛함이 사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헛헛함, 아무리 돈이 많아도, 아무리 재산이 많아도, 아무리 잘 돼도 영혼의 헛헛함이 채워지지 않는데 그 영혼의 헛헛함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만 채워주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오스왈드 챔버스 목사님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양심은 영혼의 눈으로서 하나님을 향하게 한다는 거예요. 오늘 아침부터 저녁까지 얼마나 힘드셨어요. 네, 수요일 저녁 나와서 말씀을 듣잖아요. 양심이 하나님께 초점이 맞춰졌어요. 양심이 영혼을 어디로 이끌어가느냐, 우리가 어디에 초점 두고 살아가느냐의 삶의 모습이 달라져 가는데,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을 향할 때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이 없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세상 사람들도 양심을 가지고 있지만 그리스도인들이 말하는 양심은 어떤 문제를 갖고 있느냐? 그 양심에 더 민감해요. 양심은 하나님을 향하여 가기 때문에 죄가 드러나게 됩니다. 죄에 대하여 민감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에 대해서 민감하게 작용하고 살아가게 돼요. 왜요? 영혼의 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영혼의 눈은 우리로 하여금 죄에 대해서 민감하게 만들기 때문에 그렇죠. 사도 바울은 이 문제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어요. 그래서 로마서 12장 2절 말씀을 천천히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의 영혼의 눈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가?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교회 안에 영적인 지도자들이 지금 어디에 관심이 있어요? 하나님과 사람 앞에 대하여 항상 양심의 꺼리낌이 없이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이 무언지 분별하도록 힘쓰는 것, 이게 영혼의 눈을 가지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듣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에 거리낌이 없는 삶을 사시길 축복합니다. 이 말씀을 조금 더 자세하게 여러분 성경을 읽다 보면 대한성서공회라고 하는 사이트에 들어가면요, 성경 버전별로 이렇게 다 나와 있어요. 공동번역, 새번역, 개역개정, 개역한글. 그러니까 책을 성경을 안 사더라도 대한성서공회를 들어가서 역본별 성경을 눌러보면 다양한 언어, 그러니까 다양한 뉘앙스를 가지고 성경을 읽을 수가 있는데, 성경이 어렵다고 하니까 새번역 성경을 읽다 보면요, 우리 개역개정 성경하고 새번역 성경이 똑같은 듯 하면서 쉽게 다가와요. 그래서 한번 새번역 성경으로 본문 말씀을 읽어볼게요. 사도 바울이 어떤 의미로 가지고 이 말씀을 전했느냐? 그러므로 나도 언제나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거리낌 없는 양심을 가지려고 힘쓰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뭐가 부족했어요? 삼층천에 갔다 왔고 예수님을 위해서 목숨 건 전도자의 삶을 살면서도 뭐라고 얘기했냐면, 나도 언제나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거리낌 없는 양심을 가지려고 힘쓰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조차 그랬다면 우리도 또한 아침마다 저녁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하여 사람에 대하여 언제나 선한 양심을 가지고 살기를 죄에 대해서 민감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분별하기 위해서 힘쓰고 노력한다. 이 저녁에 나와서 예배하는 귀한 성도님들이 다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이 애썼던 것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선한 양심을 가지고 살기 위해 얼마나 노력하고 있는지를 보여줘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나는 누구인가, 사람 앞에서 나는 누구인가를 늘 물어야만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독선적인 사람이 되거나 위선적인 사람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지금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해요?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에 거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영혼의 눈이 떠져가지고 아, 이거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인가? 아, 이게 지금 하나님이 원하시는가? 분별해서 하나님 앞에서 내가 누군가, 사람 앞에서 내가 누구인가를 양심의 소리에 귀 기울이게 될 때마다 결국 우리가 주님의 기뻐하시는 진정한 제자가 되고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다는 말씀이죠. 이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는 뭘 깨달아 들어요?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양심의 문제는 힘써야 하는 문제이다.
그냥 지켜지는 게 아니고 나의 만족과 나의 기분과 나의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정말 양심적인 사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실하고 진실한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려고 노력해야 한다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지금 자신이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게 아니에요. 자신이 생각하는 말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지금 법정 앞에서 자기를 변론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변론하고 있는데 로마의 총독을 중심으로 그를 고소한 유대교 지도자들은 뭐라고 있어요? 사도 바울 보고 지금 인생 잘못 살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너 그따위로 인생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죄목을 달았어요. 소란케 하고 이단을 사설을 퍼뜨리고 소동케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사도 바울 봐가지고 그게 무슨 말이냐면 사도 바울이 완전히 황제의 권위를 침해시켜서 이 사람들은 더 이상 풀어놓아 다니면 안 되고 감옥에 가두거나 말을 못하게 하나 참수시켜서 죽여야 된다고 그래서 이제 호송해가지고 로마까지 가게 되잖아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전혀 굴하는 게 없어요. 뭘 얘기해요? 사도 바울은 완전히 새로운 가치를 말하고 있어요. 오늘 우리가 여기서 양심적이다라는 말은 우리의 눈과 마음의 생각이 하나님을 향한 채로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에 귀 기울여 들으려고 하는 노력, 그 양심은 완전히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소개하고 우리를 가르쳐줘요. 그래서 오늘 이 저녁에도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말씀으로 조율하려고 주일에 말씀을 들었지만 3일 동안의 삶을 반성하고 우리가 예수님께 초점 맞췄고 주님의 세미한 음성 가운데 주님의 뜻을 분별할 줄 알고 사는지를 조율하려고 3일 예배로 모인 거예요. 근데 문제는 우리가 성령을 통해서 양심에 들려오는 소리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결정적인 순간에 순종하지 못한다는 게 문제인 거예요. 오늘 이 저녁에 여러분, 양심을 통해서 영혼의 눈이 떠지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믿음의 눈이 떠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야 순종할 수 있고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가 있어요. 디모데전서 1장 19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어요. 시작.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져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 파선하였느니라. 여러분, 신앙생활 잘 했는데 믿음에 파선하면 어떻게 해요? 끝까지 잘 가셔야죠. 그런데 믿음에 관하여 파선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디모데전서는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져라. 그래야 믿음에서 파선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양심을 버렸다. 오늘 이 저녁에 나와서 말씀을 듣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은 저에게도 합당하는 거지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속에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을까?
근데 일반적으로요, 내가 양심을 갖고 살고 주님의 뜻에 분별하려고 할 때 성령의 소욕은 나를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 살게 만드는데, 육적 자아는 어떻게 역사하느냐? 항상 성령의 소욕과 반대적인 목소리를 내요. 기도해야지, 예배드려야지, 찬양해야지, 주님의 기쁨이 돼야지라고 하면서도 육적 자아는 항상 하나님의 생각과 정반대로 얄밉게 내 마음속에 등장해서 나를 충동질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성령의 주시는 생각이 충만하게, 50대 50이 아니고 51대 49만 돼도 나는 어떤 사람이냐면 성령에 이끌려 살아가는 사람이 되기 때문에 말씀 듣고 찬양하고 순종하고 기도하면서 성령님이 이끌어 가시는, 여러분 이게 51하고 49 그렇게 크게 차이가 않지만 어떤 게 크냐고 그럴 때 부등표가 바뀌어가잖아요. 오늘 이 저녁에 나온 분들은 다 성령의 이끄심 앞에 민감하게 순종하고 주님의 기쁨이 되려고 오신 분들인 줄로 믿습니다. 일반적으로 선한 양심은 내가 하고자 하는 방향과 항상 정반대에서 나의 육적 자아를 자각해요. 육체의 소욕을 자각해요. 나의 만족, 나의 기쁨, 나 좀 바라보라고 자꾸 얘기해요. 그러니 성령에 따라 살아가려고 하는 습관을 갖고 있는 사람은 갈등할 수밖에 없어요. 주님이 주시는 생각과 내 안에 등장하는 육적 자아가 갈등할 수밖에 없는데, 오늘 말씀을 듣다가 고민하는 일이 있거들랑 예수님께서 주시는 말씀인 줄 알고 성령님의 뜻에 순종하며 따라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대학생이 졸업을 하지 않았는데 취업을 준비하고 있었대요. 그래서 회사에 시험을 가야 되는데 신생 잡지사에서 기자를 뽑는데 정부 지원도 많고 출판사 사장님도 좋고 편집장님도 너무나 좋아서 그 회사에 꼭 들어가고 싶더랍니다. 그래서요, 원서를 써서 냈대요. 그런데 자기는 지금 졸업을 하지 않았는데 이 회사에 꼭 들어가고 싶어가지고 졸업생 김아무개라고 원서를 내서 합격 증서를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다음 주부터 출근하라고 하는 얘기를 들었는데 정작 중요한 순간에 문제가 생겼어요. 있잖아, 인사부에서 연락이 왔대요. 졸업 증명서를 사후에 제출해 주십시오. 다 합격하고 면접도 보고 시험도 다 보고 사장님 면접까지 끝나서 다음 주부터 출근을 하라고 그러는데 아주 어떻게 보면 사소한 문제가 하나 걸린 거예요. 졸업 증명서를 제출하시오. 이 청년의 마음속에 이까이것 뭐 눈 한번 딱 감고 좀 돈만 주면요 가짜 졸업장 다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회사에 제출하려고 가짜 졸업장을 다 만들어 놨는데 이게 웬일이에요?
그날 밤에 어머니한테 들켰대. 그래서 어머니가 자식에게 이야기하는 거죠. 양심에 걸리는 짓 하지 마라. 그렇게 입사하고 네 마음이 편하겠니? 네가 속인 그 사람들은 무슨 죄야? 예수 믿는 사람은 그렇게 살면 안 된다. 근데 그 얘기를 하는 어머니가 너무 밉더라는 거예요. 아니, 이렇게 취업하기 어려운 때 자식의 앞길을 막아도 유분수지 엄마가 어떻게 저렇게 할 수 있냐고. 그래서 이때부터 양심이 작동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 위조문서까지 다 해놔서 제출하면 그냥 합격해가지고 다니면 되는 일인데 어머니가 예수 믿는 사람은 그렇게 살면 안 된다 라고 한 얘기가 계속 맴돌기 시작하더래요. 그래서 어떻게 했게요? 회사에 가서 인사부장님, 편집장님을 앉혀놓고 자초지종을 솔직하게 이 회사에 꼭 들어오고 싶어가지고 졸업장을 위조해서 가져오려고 하다가 거짓말하면 안 될 것 같아서 무리를 일으켜서 인사에 문제가 생기게 만들어서 죄송하다고 용서해달라고 하고 회사를 나왔대요. 여러분, 우리 부모님들이 자식들을 위해서 해줄 수 있는 위대한 용기가 뭘까요? 사랑하는 딸아, 사랑하는 아들아, 양심 속이지 말고 살아라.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다. 그 말씀을 통해 가지고요, 며칠 있다가 회사에서 연락이 왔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회사에 출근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신이 언제든지 복학할 때 기다려주겠고, 복학하고 나서 우리 회사에 취직한다 그러면 당신을 우리 직원으로 채용할 테니까 당신의 그런 바른 양심이라면 우리 회사에 너무나도 적합한 인재니까 꼭 우리 회사에 출근하게 되더라고요. 엄마의 말 한마디가, 여러분, 주님의 감동 따라 살려고 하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선한 양심을 따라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산한 자니라. 오늘 우리가 사도 바울이 법정에서 언제 죽임을 당할지 몰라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한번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나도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항상 양심에 거리낌이 없기를 힘쓰노라. 오늘 이 저녁에 나와서 말씀을 듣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언제나 어디서나 그리스도인, 항상 우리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양심에 거리낌이 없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어요.